육백육십오 번 설명하겠습니다. A값 범위가 A에서 일이고 y가 마이너스 사로 되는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완전 제곱을 했어요. 완전 제곱을 했더니 마이너스 이, b 플러스 사 이렇게 됐어요. 됐죠? 그래서 a는, a는 얘가 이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야 돼요. 그림 그린 것처럼. A가 이쪽에 있으면 여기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안 돼요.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어, 전 구간에서 증가 또는 감소고 증가 또는 감소예요. 그래서 만약에 A가 여기 있다 그러면 증가하다 감소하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증가면 증가, 감소면 감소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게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러다 보니 A가 요점이 되고 일이 이점이 되죠. 그래서 A가 X가 A에서 일 사이라고 하니까. 그러면 요 값이 가장 크잖아요. 요 값이 요 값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에프에이를 대입을 한 게 사가 돼야 돼요. 꽉 차야 되죠. 어느 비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에프에이 대입한 게 삼이면요. 또 일 대일 대응이 안 돼요. 왜냐면 삼에서 사 사이에 화살 안 맞잖아요. 그러면 일 대일 함수는 되지만 대응이 안 돼요. 그래서 에프에이가 사가 되고 에프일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B는 구해냈고요. 요거를 계산하면 A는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니 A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일 번 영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